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여러 번 우승한 진짜 슈퍼개미 주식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글로벌 시장이 상승 마감했잖아요. 미증시가 상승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나라 증시가 또 하락을 합니다. 저는 지금 가계부채라든지 우리나라 경제에 분명한 문제가 있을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오늘 우리나라 증시에 대한 하락 이유를 좀 보고 앞으로 우리가 어떤 부분을 좀 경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먼저 증시를 살펴보려면 일단 미증시를 봐야 돼요. 다우지수를 보면요, 그냥 신고가입니다. 전혀 하락을 하지 않고 밀리지도 않고 계속, 계속 상승을 보여주죠. 정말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이런 걸 바탕으로 우리나라 시장이 움직임을 보여줘야 되는데 우리나라는요, 코스피는 오늘 0.82% 하락을 했고 그리고 코스닥은 그나마 좀 괜찮아요. 코스닥은 0.17 상승의 여지를 남겨두고 지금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계속 상승을 해줘야 되는데 글로벌 시장이 상승하는데도 우리나라 시장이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경제에 대한 문제가 있을지를 꼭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일단 오늘 하락한 배경을 보면요, 반도체예요. 제가 다시 글로벌 시장을 보여드릴게요. 자, 다우지수는 신고가의 흐름을 보여줬죠. 나스닥은요, 나스닥도 이 전고점까지 돌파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 당연히 우리나라 시장도 상승을 해야 되는데 전혀 그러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고 S&P 500도 이래요. 이러니까 투자자들이 서학개미 서학개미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증시를 투자를 안 해요. 그래서 더 힘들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문제는 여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자, 다우지수, 나스닥, S&P 500 좋았죠? 반도체가 이래요. 자, 우리 시장은 어떠한 지표와 연결되는지 아세요? 바로 이 지표입니다. 반도체. 왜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있으니까. 그래서 글로벌 시장이 상승을 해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하락을 하면 우리나라 증시가 오늘처럼 하락을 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러면 지금 이 흐름상에서 반도체 지수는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저는 좀 무겁다고 판단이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살짝만 올라가주면 우리 지수도 갑자기 튀어 올라가지고 그리고 다시 흘러내리는 모습들이 반복이 되는데 이런 반도체 지수가 떨어진다라고 하면 우리 증시는 글로벌 시장이 상승을 해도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들이 계속 나와줍니다. 미국의 반도체 업종들을 볼까요? 일단 엔비디아 양호한 흐름을 보여줬지만 보신 바와 같이 다우지수, 나스닥처럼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은 전혀 못 보여줘요. 약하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그 아래에 TSMC 어때요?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여주죠. AMD 약하죠. 브로드컴 약해요. 퀄컴 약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상승을 줘야 정말 좋은 흐름을 보여주는데 이거에 반면에요, 애플 좋죠. 전고점 돌파해요.
마이크로소프트 긍정적이죠. 아마존닷컴 긍정적이죠. 페이스북 긍정적이었죠. 테슬라 밀리지 않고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것들 때문에 업종이 다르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AI에 준비가 되어 있거나 아니면 지금 이 미국 주식이 다우지수나 나스닥에서 상승했던 그런 업종들 따라서 우리 시황이 맞아 떨어진다라고 하면 좋은데 달리 가고 있기 때문에, 반대로 엔비디아라든지 반도체가 죽었기 때문에 이렇게 삼성전자는 오늘 다시 매도가 나오고 있고 하이닉스는 관망이 나오는 모습이 되는 거예요. 차트 잠깐 볼게요. 이렇게 살아나려고 하다가 죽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살아나려고 하다가 죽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우리나라 시장이 만약에 지금 본 것처럼 반도체가 또 죽잖아요. 그러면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어떻게 돼요? 밀릴 수도 있고, 그러면 우리 시장 어떻게 돼요? 밀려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장세가 연출이 되는 겁니다. 다행인 것은 오늘 코스닥에서 강하진 않지만 관망이에요. 이건 여러분들 뭐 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늘 이 공지를 보셔야 됩니다. 알테오젠처럼 좀 반등을 줬기 때문에 코스닥 지수가 그나마 좀 선방을 해줬는데 내일 혹시 이 종목들이 하락으로 꺾인다라고 하면 이거는 옳지 못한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지금은 글로벌 시장으로 봤을 때 좀 좋겠지만 계속 그러지 못한 흐름들이 나와서 이거는 여러분들 우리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하이닉스도요. 이게 보면은 계속 마이너스 5% 또 0.49% 계속 이렇게 변동성을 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이렇게 보면 만약에 하이닉스가 여기서 꺾이잖아요. 그럼 추가적인 하락을 줄 가능성이 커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시장은, 우리나라 시장은 글로벌 시장이 상승을 해도 안 좋을 가능성이 갑자기 높아진 거죠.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생겼다가 갑자기 꺾이는 그런 흐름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런 흐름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가 되게 안 좋았던 거고, 그동안에 수급적으로 받쳐줬던 에코프로 BM이나 에코프로도 오늘은 밀려요. 2차 전지가. 기사를 잠깐 볼까요? 엔비디아를 보면요. 미국 반도체 수출 제한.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하락을 한 거고, 우리가 이제 공부했던 그 이유, 기본적인 흐름, 왜 그런지를 살펴봐야 되잖아요. 엔비디아가 좋은 호재들보다는 지금 이렇게 반도체 수출 제한으로 인해서 호재보다는 악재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다. 그러면 우리 시장을 어떻게 봐야 돼요? 물론 하루하루 쪼개서 볼 필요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시황 보실 때 여러분들이 혼자 잘못 매매하시면 진짜 자칫 잘못하면 종목 매번 물릴 수밖에 없는 그런 장세가 연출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반도체 수출 제한 관련해서는 결국에 뭐 이제 무역전쟁이라든지 자국 이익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아요. 거기다가 월가에서 엔비디아 매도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는 엔비디아, 어제 엔비디아의 이제 납품 소식들 가능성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상승 여지가 있었는데 이런 뉴스가 나오면 납품을 하더라도 결국에 분위기는 좋아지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저도 좀 올라가서 여러 가지 테마주들이 참 좋았으면 좋겠는데 지금 이런 흐름들이 나와서 어떠한 방향으로 가야 될지를 잘 살펴보고 있어요. 물론 저희는 어플에서 이렇게 시그널이 다 나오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이 대응대로 하면 되거든요. 손절은 마이너스 2.5에서 설정이 되어 있고요. 보유가 나오면 그냥 수익 극대화. 일단 주식에 대한 스트레스가 전혀 없는데 그래도 모든 시장이 좀 좋아서 저희도 좋아하고 여러분들도 좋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죠. 지금 하이닉스가 보면 이렇게 계속 체결이 빨간색보다는요 파란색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반도체는 조금 우려가 되고, 그렇다라고 하면 어떠한 업종으로 좀 돈이 몰려야 되는데 그런 것들도 불분명하다. 이런 모습들. 다행히 지금 상승을 하고 시황적인 측면에서는 눌림목일 수도 있어서 상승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두지만 시황적인 측면, 전체적인 그 외 측면으로는 좋지 못하다. 그런데 이런 것들도 나쁘죠. 뭐냐면 트럼프 행정부 반도체 재검토, 그러니까 그동안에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긍정적인 지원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트럼프 정부는 좋게 안 보고 있으니까 그럼 당연히 안 좋겠죠. 그러면 지금 이 아래 기사들에서 하이닉스 내년 이익 줄어들 것 뭐 이런 것들이 우리 시장에는 좋은 건 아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거기다가 어제 공부했던 거 있죠? 부동산에 대한 버블, 영끌 이런 문제가 그러니까 그동안에 우리 시장이 가야 되는데 못 간 배경이 될 수도 있다라고 판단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참으로 좀 안타깝고 뭔가 좀 변동성이 커야 좋은 이익을 내고 여러분들이 단타도 하고 테마주들이 형성이 되는데 눈치 장세만 보이는 장세가 계속된다라는 점은 좀 안타깝습니다. 삼성전자는 지금 사장단 인사까지 하면서요, 대대적인 뭔가 퍼포먼스를 보여주려고 하는데도 지금 산업 전망이 좋지 않으면 이런 부분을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 인사 때문에 아니면 개별적인 호재 때문에 과연 실적하고 이어질 것인지를 볼 필요가 있겠고, 글로벌 시장이 다 상승해도 오늘 우리나라 시장이 하락한 이유는 이런 배경에 있는 것이다. 오늘 다행히 아까 보셨죠? 제약주들이 살아났지만 얘네들이 기술적 분석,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하락 추세에서의 그 반등을 살짝 준 거라고 하면 그건 여러분들 경계해야 될 그 포인트 중에 또 하나가 될 수 있어요. 이럴 때 조금 속상하죠? 근데 아시아 주요 증시는 일본만 좀 빼고요. 호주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그 외 주요 증시는 좀 그래도 괜찮아요. 꼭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 대만이 좀 밀리고 대만이 약세의 흐름을 보여주고 대만은 반도체하고 연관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에는 긍정이 없다라는 부분은 한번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면서 투자 전략에 참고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무작정 시장이 좋을 것이다, 나쁠 것이다가 아니라 이제는 업종별로 구분을 하고 시황에 대한 전략을 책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 내기가 진짜 어렵고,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상승하나 원금 수익 보장을 하는 건 아니지만 하락하거나 레버리지 ETF 하락할 땐 인버스, 상승할 땐 레버리지를 잘 매매를 하기 때문에 저희는 아주 기분 좋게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혼자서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꼭 오셔서 같이 하시면 좋을 겁니다. 공부방 회원 전용에서 하는 이 부분은 월급처럼 또는 연금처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해낸 게, 지수가 상승하면 그대로 수익을 내고요. 지수가 하락하면요, 또 그만큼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롱숏이라고 표현을 하고 이거를 분석하고 이거를 연구를 하면서 저는 여기에 모든 진리가 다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자, 오늘은 진짜 다 올라가는데 우리 증시만 하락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왜 이렇게 약한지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자율학습을 통해서 혼자 공부를 통해서 그렇더라면 어떠한 그 전략을 갖고 있어야 되고, 시장에 대해서 눌릴 때 더 사야 되는지, 아니면 지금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업종별 투자를 해서 좋은 결과를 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의 그 투자 성향에 맞춰서 잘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거 모르시면 언제든지 오셔서 공부하시고, 시황적인 측면은 오늘 하루뿐만이 보는 게 아니고 쭉 이어지기 때문에 오셔서 하루 보고 말고 그러지 마시고요. 연결지어서 계속 보시면 투자하는데 좋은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오늘 공부하신다고 정말 수고하셨고 내일도 꼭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자, 공부하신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